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이자 그림 작가이고 수영을 엄청 사랑하는 오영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침 수영을 하는데 수영을 하고 나면 뭔가 에너지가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서 하루를 더잘 보내게 된다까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저는 기록을 하는 사람이라서 일기를 끊임없이 쓰곤 해요. 수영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매일매일 수영이 가고 싶고, 그 감정도 너무 좋고, 그때의 느낌, 그걸 다 기록을 하게 됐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출판사로부터 제안을 받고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제 감정을 좀 그림으로 표현하는 일을 주로 하기 때문에 제 감정에 집중하면서 그림 그리는 시간이 가장 나다운 때가 아닌가 생각해요. 나는 수영을 좋아하는 사람, 오영은입니다.